오늘은 머리도 감고 조식도 먹고 보드카도 미리 아침에 가서 사오고 이제 좀 이따가 체크아웃하고 미술관 가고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그리고 공연 보고 공항으로 가면 되는데 비행기 타는 게 내일 완전 새벽 3시인가 막 엄청 이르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집에 가기 싫다. 오늘 열심히 재밌게. 코딱지방의 마지막.
여기서 내가 가장 소름 돋았던 거, 이거 뒤에 쪽지가 있었다는 거.
맞아.
누가 들어온 줄 알았어.
언니. <laughs> 진짜 모자이크 하나도 필요가 없어. 뭔가 솔직히 나는 원바다 보는 걸 제일 기대를 안 했거든?
응.
근데 보는 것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건 원바다였어.
왜?
그냥 저 공이야? 아니지? 개야?
멍멍이가 왜 여기에?
귀여워. 와! 파도 얼음이야.
렁지가 제일 좋아하는 파도 얼음.
응.
360 냈지, 우리가?
응.
아니, 340이었지.
340.
응.
이게 H가 N이고 P가 R이라 그랬나?
N이야. 응. 응.
그래서 뭔가 에스프레소인가? 세 번째 줄.
응, 응, 맞아.
음. 아, 돌아가야 된대. <laughs>
더 시식하게 알려주고 가는 거야.
저 시카. 오, 이렇게 생긴 거군. 오.
우와. 우리의 마지막 관광지로서의 그런 목적지?
사진 찍어줄까?
아니? 라임 아님?
아,
사실? 사과 같기도 하고 사실?
아. 근데 이 보라색은 어디서 나온 거지? 실체를 모르겠네.
색소. 감사합니다. 비네폰디어.
인파이스.
독일어 천재.
오늘은 무알콜의 날이잖아.
레모네이드 맛은 아닌데 맛있네.
특이한 향이 나.
민트 향은 확실히 나고 뭔지 모르겠네. 그 햇볕자리 오진다. 완전 막 얼굴에 그늘이란 게 하나도 없어. 야, 눈뽕이 좀.
<laughs> 선글라스 끼고 나와야겠네.
여기를 보고요. 이성을 잃고 바로 먹을 뻔했지 뭐야. 아, 참. 이렇게. 매우 안정적인 맛이다. 상상할 수 있는 맛인데 상상할 수 있게 맛있다. 귀여워. 우리는 지금 합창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호두깎이 인형 공연을 보려고 했는데 없어요. 우리가 없는 날에만 있어요. 귀신같이.
저희가 지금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저희 진짜 죽을 뻔했어요. 마린스키 공연장에서부터 여기까지 택시를 타고 왔어요. 그 택시를 얀덱스? 그런 데서 택시를 불러가지고 콜택시를 타고 왔는데, 와, 일단 그 처음에 이상한 걸 눈치를 챈 거는 그 아저씨가 되게 락을 틀어놓고 있는데 여기 앞에서 반짝반짝 빨간 게 뭐가 돌아와요. 보니까 그 <laughs> 운전사 아저씨가 안전벨트를 안 맸어. 거기서부터 우리는 약간 쎄했는데 그 아저씨가 속도를 밟는데 엑셀을 밟는데 빠꾸가 없어요. 막 이렇게 뭐지, 표시등이 있잖아요. 그 몇 50 하고 그 내가 보기엔 거기는 50km까지만 달려야 되는 곳인 것 같아요. 거기를 이미 70km로 달리고 있어요.
그 음악은 예수님도 가속을 하게 만들 것 같은 <laughs> 그런 음악이었어.
그 흥겨운 로큰롤을 틀고 안전벨트 안 매고 한 과속을 20km 정도 오버해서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아저씨가 어느 순간 이제 그 메시지를 받은 거예요. 이제 그 친구인지 남편 지인인지 아는 사람이 나름 배려를 해준다고 그 음성 메시지를 보낸 것 같은데 그 아저씨가 음성 메시지를 계속 들으면서 가요. 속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어. 그런데 그 아저씨가 답장을 해요.
<laughs> 텍스팅으로.
<laughs> 답장을 해요. 그러는 사이에 이미 속도는 90이 넘었어. 여기 이렇게 슬쩍 표지판이 지나가요. 그게 60km 미만으로 달리라는 표시인 것 같아, 내 생각에. 그거 90으로 넘고 있어, 이미. <laughs> 막 계속 속도가 90에서 105 이 정도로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와, 원래 거기에서부터 공항까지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래요. 우리 40분이 좀 안 걸렸어.
생명의
38, 9분 정도 걸렸어요.
위협을 느껴서 뒷자리 안전벨트를 매고 <laughs> 자발적으로
<laughs> 우리 원래 이렇게 안전벨트 메고 이렇게 안전벨트 붙잡고 이렇게 막 하하하 이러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을지 계산하면서
그 아저씨가 규정속도 비슷하게 지키는 거 딱 한 번 봤어. 그 공항으로 이렇게 커브 도는데 그 50km 제한이었거든? 근데 이거 딱 50km, 50 한 1, 2km 정도로 이렇게 도는데 와, 그거는 60km 돌면은 팡 이렇게 해가지고 날아가겠더라고. <laughs> 진짜 완전 이렇게 끝으로 커브를 돌더라고. 거긴 안 지키면 죽는 구간 빼고는 속도를 안 지키시더라고요.
그 유리창은 이미 금이 가 있었는데 거기서 <laughs> 교훈을 얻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와, 진짜 무서웠어.
그리고 그 아저씨 뭔가 그 주유에 관심 있는지 주유소 이렇게 지날 때마다 엄청 곁눈질로 이렇게 쳐다본다.
Checking on Aurora
<laughs> 근데 그 주유소를 항상 이렇게 앞에서 보고 가는 게 아니고 지나간 다음에 뒤를 돌아.
6, 7. Business
<laughs> 너무 빠르니까 그걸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거지.
counter number 8.
지금 약간 한 저희가 3시까지 밤을 새야 돼서 커피인데 좀 식었다.
밤을 새기 위해서.
역시 뚜껑을 열어놔야 돼. 진짜 핵 뜨거워가지고 들고 오다가 손가락 좀 타버린 것 같아.
<laughs> 장갑도 타고 손가락도 타고.
아, 오늘 그것도 얘기해줘야 돼.
뭐?
이렇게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저희가 막 가고 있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막 엄청 뭐라고 이러는 거예요.
아.
막 이러면서 막 엄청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싸나운 목소리로. 저는 당연히 인종차별인 줄 알고 엄청 쫄았거든요. 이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이 손끝을 잘 보니까 내 레깅스야. 그 레깅스가 짧아가지고 종아리가 반 정도 드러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이제 나를 보고서 이렇게 추운 날씨에 너는 뭐 종아리를 다 벗고 다니냐. <laughs>
그 아저씨가 왜 마지막에 자기 발목을 막 가르쳤어.
막 자기 발목 막 이렇게 가르치면서 자기를 보라 막 이러면서 네, 이렇게 <laughs> 낯선 사람한테 오늘 춥게 다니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생각보다 되게 따뜻했어요. 사람들 다 신경 쓰지 않는 척하면서 딴 데 보면서 항상 이렇게 문 열어놓고 잡아주고 막. <laughs>
장갑 주워주고.
맞아. 아, 뜨거워.
택시는 무섭지만 한 번 더 올 가치가 있는?
응.
하지만 블라디보스토크 말고 이제 다른 곳으로 가야지.
아, 근데 우리 첫 번째 잡았던 택시는 속도 잘 지켰던 것 같아.
그건 너무 막혀서 그런 거야.
아,
퇴근 시간이었잖아.
음.
그 아저씨도 어떨지 몰라.
로큰롤을 틀어놓고 있는 택시기사는 주의하자. 좋은 교훈.